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음, 인사. 그래.
자, 갑일주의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합 운세입니다. 아, 전체적인 운인데요. 올해의 특성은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이 커집니다. 큰 돈이죠, 이것도. 자, 그런데 혼자가 아니라 친구나 지인과 같이 하려고 해요. 그런데 상대방의 능력이나 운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운을 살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올해는요, 돈을 벌든 잃든 그걸 서로 나눠야 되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의 운을 보고 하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 업무는 경쟁이 심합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 투자하려다가 손해볼 수도 있어서요. 재물운이 나쁜 달은 되도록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빚내서 투자하는 일, 이런 거는 당연히 하지 말아야 되겠죠. 자, 구체적으로 재물운입니다. 올해는 재물 욕심이 많아져서 투자 활동을 할 수 있다. 그렇지만 주의해야 된다. 왜 그러냐면 올해는요, 돈이 들어와도 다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투기적인 일, 이런 거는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미혼 남자는 친구 소개로 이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친구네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자친구가 있는 경우에는요, 다른 남자 개입으로 이성관계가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삼각관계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신경이 좀 쓰이는 해이기도 해요. 자, 올해는 이 애정 유지를 위해서 돈을 많이 씁니다. 이 여자친구에게 돈을 많이 쓴다는 얘기죠. 자, 미혼 여성은 이성운이 좋은 달에 남자를 만날 수 있으나 서둘지 말아야 된다. 자, 왜 그러냐면 올해는요, 경, 연애나 결혼보다는 경제활동과 안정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인이나 배우자 사이는 올해는 상대방한테 소홀히 하면 이 사이가 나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심 그리고 배려 꼭 해줘야 됩니다. 자, 건강운입니다. 전반적으로 올해는 건강해요. 그런데 소화기 건강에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소화기 건강에 신경을 써야 되는 이유가 올해는 갑진년인데요. 이 진이라는 글자는 이 소화기를 뜻하기 때문에 이 진이 잘못됐을 때는 소화기가 문제가 됩니다. 삼월 면역력 약해집니다. 그래서 과로 삼가야 되고요. 유월은 갑작스러운 일, 이게 다칠 수 있어요. 특히 유월은 머리 부분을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자, 팔월은 몸과 마음이 힘든 달이다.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 있어요. 십일월은 사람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대인관계에 주의해야 되는, 음, 달입니다. 올해는 삼월, 유월, 팔월, 십일월 좀 많네요. 다른 달보다, 다른 해보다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달에는 어, 각별히 이 건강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갑일주의 월별 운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갑일주는 갑자, 갑술, 갑신, 갑오, 갑진, 갑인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천간은 모두 같죠. 지지는 다릅니다. 그래서 이 밑에 글자에 따라 이 월운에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자, 재물, 애정, 남녀, 건강 요걸 보면은요, 이 뚜렷이 눈에 보이죠. 자, 삼월입니다. 삼월, 그 다음에 유월, 십일월 이런 석 달은 재물이든 건강이든 애정이든 공통적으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이 달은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반면에 좋은 달도 있습니다. 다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사주는 예방학이기 때문에요. 나쁘다고 예측되는 일기예보가 예측되는 달에는 조심해서 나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반드시 이런 달에는 어, 신경을 쓰고 그 마음가짐을 다르게 해야 무사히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주별로 월별 운을 좀 구체적으로 체크를 해볼 건데요. 이게 밑에 글자에 따라 월별로 약간의 변화가 생깁니다. 자, 이월, 여기서 이월을 보면은요, 갑신일주가 좀 나쁘죠. 갑신일주가 다른 일주에 비해서 이월은 갑신이 나쁘다. 자, 이유가 뭐냐? 갑신이라는 글자는요, 이렇게 지지 글자가 신입니다. 그런데 이 이월은 병인월이거든요. 그럼 이런 거를 뭐라고 그러냐? 인신충이라고 그래요. 인신충. 이 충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충이 되면은 교통사고가 잘 나요, 이런 달에는. 그래서 갑신일주는 이월에는 안전운전 이런 거를 꼭 해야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월은 거의 다 마찬가지죠. 사월을 보니까 이 갑술일주가 나쁘네요. 갑술일주가 나빠요. 사월은. 그럼 왜 나쁘냐? 이 갑술이라는 글자도 역시 지지가 이 술이라는 글자가 사월인 무진과 진술충이 돼서 어, 부딪혀요. 그럼 이런 달에는 소화기 건강에 문제가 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갑술일주는 사월이 다른 사람보다 더 유난히 조심해야 되는 달이 됩니다. 자, 유월 다 똑같습니다. 어, 오월, 유월 똑같죠. 칠월도 다 똑같네요. 근데 팔월을 보니까 갑인일주가 더 나빠요. 나쁨, 더 나쁘죠. 그 왜 나쁘냐? 역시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갑인이라는 글자는, 갑인은 요 인이라는 글자하고 신이 만나면 인신충이에요. 이거를 역마살끼리 부딪힌다고 그러는데요. 이런 달에는 반드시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됩니다. 운전하는 분들은 유념해야 되는 달이죠. 나만 조심해서 될 게 아니라 와서 받쳐요. 어, 그러니까 이런 달에는 방어운전까지 해야 되는 달이 됩니다. 자, 구월 다 똑같죠. 시월을 보니까 갑진일주가 좀 더 나쁘네요. 그렇죠. 다른 일주들은 보통인데 갑진은 주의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역시 갑진이라는 글자는 진은 여기에 있는 술과 진술충이 돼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 무진월처럼 소화기 이런 건강에는 특히 조심해야 되는데, 이 갑진일주는 이 갑술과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갑술, 그다음에 갑진 이렇게 만나면 이 위에는 그 글자는 같은데 밑에가 이렇게 부딪히죠. 이런 달에는 소화기 건강도 조심해야 되지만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 다툼 이런 일도 생길 수 있어서 갑진일주는 시월에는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자, 십일월은 똑같아요. 십이월은 갑오일주가 나쁘네요. 자, 갑오. 갑오라는 글자는 병자와 자오충이 됩니다. 자오충이 되면은 이런 경우는 이 시력 건강에 문제가 된다든가 특히 순환기 건강에 문제가 되는 분들은 이런 달에는 유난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월은 다 똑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다 얘기했는데 어, 갑자일주는 얘기를 안 했네요. 그렇죠? 자, 그럼 갑자일주는 왜 뺐냐? 뺀 게 아니라요. 이 경오월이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달이 됩니다. 다 나쁜 달인데 갑자일주는 유월은 유난히 조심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갑자라는 글자와 유월은 경오라는 달인데요. 이 갑자와 경오가 만나면 천간과 지지가 싸워요. 이런 걸 천극지충이라고 그래요. 천간과 지지가 서로 싸운다. 그러니까 하나만 싸워도 문제인데 위아래가 다 싸우면 문제가 되겠죠. 근데 이런 달에는 어, 어디가 다치거나 특히 머리 쪽이 잘 다치는 경우가 있어요. 갑작스러운 일은 일, 이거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같은 갑 시리즈 중에서 갑자일주는 경오월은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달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사주 테라피입니다.
갑일주들은 갑진년에는 무엇을 조심해야 되냐? 재물운은 있으나 신중하게 판단하자. 그렇죠. 특히 다른 사람과 함께 경제활동할 때는 상대방의 운과 궁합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져요. 좋은 사람하고 하면 좋은 결과, 나쁜 사람하고 하면은 그만큼 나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일을 시작하기 전에 상대방 사주를 살펴서 어, 좋은 사람하고 하는 게 좋겠죠. 자, 득이든 실이든 결과를 나눠야 돼요. 그래서 서로 손발이 맞고 도움되는 사람하고 같이 일해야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올해 좋은 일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